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166번째 챕터. 보이는 세계에서의 성공적인 삶을 위한 별의 순간 찾는 법은 쉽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세계인 마음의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형성 과정과 그 작용법, 그리고 그 마음의 감옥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삶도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또한 그 보이지 않는 마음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까르마의 세계를 이해한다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작업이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세계인 영혼계에서 영혼들의 생활법을 확인하는 작업은 인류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수천 년을 기다려온 최고 난도의 어려운 작업이었다. 인간의 보이는 삶인 성공적 삶에서 시작하여 보이지 않는 마음의 감옥, 그리고 그 마음의 뿌리인 까르마의 세계, 영혼들의 생활법, 환생의 삶에 이르는 윤회적 삶의 흐름의 완성을 위해서 업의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소 어렵고 복잡하지만 이 업에 대한 연구물들을 통해서 보다 심도 깊은 이해를 도모해 보고자 한다. 업연구의 요약에 대해서 봅니다. 불교를 교리적으로 보면 크게 실상론과 연기론으로 나눌 수 있다. 실상론은 불교의 인간학적 해석을 공간적으로 본 것이요, 연기론은 시간적인 맥락에서 파악한 것이다. 그것은 인간이 공간과 시간의 좌표상의 존재로서 사회, 역사적인 산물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일체는 무상, 고, 무아, 그리고 진실하다. 이것이 소위 사법인인 바 불교의 관경 논리가 되고 있다. 인간이란 무시 이래로 유전하며 부침함으로써 인간다움의 완성을 향해 거듭하고 있다. 따라서 불교는 시, 공간의 위상에서 얼마나 참 인간을 발견할 수 있느냐 하는 과제를 안고 전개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한 불교의 인간학적 해석의 뿌리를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업에 관한 이론이다. 업론을 알지 못하고서는 결코 불교를 이해할 수 없다. 업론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곧 모든 불교의 흐름을 관찰할 수 있는 열쇠이기도 하다. 업론을 어떤 숙명론적 범주로 본다거나 인간의 가능성을 무기력하게 하는 패배주의적 이념으로 파악하려고 하는 경향이 은연중에 뿌리 박혀 있다.
인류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고 싶다. 하나는 약탈, 정복을 주요 생리로 하는 이동성 문화권이요. 다른 하나는 인내, 순응을 주요 체질로 하는 정착성 문화권이다. 전자는 사막의 유목문화와 망망한 대해의 해양문화가 해당되겠고, 후자는 주로 강을 끼고 번영한 농경문화를 일컫는다고 하겠다. 초월적 존재란 이 무서운 자연이 공격을 배후에 조정하고 인간의 간절한 소망에 따라 인간의 편에 서서 그 공격을 무마시킴과 동시에 오히려 인간의 생존을 보호해주는 신인적 절대자이다. 왜냐하면 자연의 횡포를 막고 좌우하려면 신인적 존재는 그보다 더욱 우월한 힘과 능력을 지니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막과 태양을 무대로 산 인간들은 그들의 생활 풍토에서 거의 자연 발생적으로 절대적 존재를 신봉함으로써 마땅히 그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자연 조건들을 정복하게 하고 개량하려는 것이 거룩한 신과 자기들을 위하는 섭리로 여겨왔다. 그리하여 그들은 지극히 현실적인 관계 속에서 약속과 서약을 생활의 생명으로 삼아왔다. 그 약속과 서약이란 인간이 자연과의 투쟁에서 지켜야 할 인간과의 생활이 이념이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표징은 언어와 행동거지였다. 그들의 생활은 자연이 현실을 중요시하고 미래는 신과의 관계 속에서 윤리적 정신적으로 강력한 지향로를 제시하고 있었다. 말하자면 현존적 존재는 현실의 생활을 중심으로 하나 그 존재의 전체적인 생활의 방향 중심은 신을 중심한 활동이었다고 할 수 있겠다. 사막과 해양을 배경으로 자란 민족들은 그들의 생활 풍토가 매우 위협적이었으므로 자연과 적대한 나머지 자연과의 유기적 관계는 생각하지 못하고 인생을 이례적으로 살다가는 존재로 간주하게 되었다. 즉 인간이 자연의 일부분으로서 자연과 더불어 성쇠고락을 같이 하는 관계가 아니라 애당초부터 거친 자연 조건을 정복하고 강탈해야 하는 인간으로서 살 동안은 매우 현실적으로 투쟁하다가는 신의 사자로 자처하게 되었던 것이다. 신의 대리인으로 온 그는 될 수 있는 한 자연과 투쟁하다가 일회적으로 가는 이 세상의 나그네에 불과했다. 그러므로 그들에겐 현실에 대한 사명의식과 미래에 대한 종말론적인 신국이 있을 뿐이다. 현실의 사명의식과 종말론적인 신국에 대한 그들의 기대는 그대로 서구의 전통이 되고 말았다고 생각된다.
자연은 인간의 거대한 의지체가 되었다. 순응과 인내로서 자연의 유기적인 운행에 참여하기만 하면 인간의 행복은 보장된다는 것이다. 이 철칙을 어길 때는 엄한 자연의 보복이 있을 것이지만 연약한 인간이 감히 그렇지는 못하고 마냥 톱니바퀴처럼 자연의 조건의 하나로서 존재해 가는 것이다. 인간의 진실한 의미와 삶의 가치를 알고 추구하려면 자연의 현상적 법칙과 그 배후의 원리를 알면 된다. 즉 자연의 원리를 그대로 인간의 삶 속에 적용하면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예로부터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소우주와 대우주로 파악하였다. 대우주의 이모저모의 변화는 곧 소우주의 생존 양식에 영향을 미치는 관계로 간주하였다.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더라도 인간은 거의 자연의 원리에 순응하고 그 결과를 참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고 보았다. 그래서 농경인들에겐 인내와 순응은 매우 큰 미덕이었던 것이다. 불교는 원천적으로 인도의 갠지스강을 중심으로 한 농경사회에서 자양되었다. 따라서 불교의 업설도 농경사회가 갖는 자연의 윤리개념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발전해갔다. 즉 인도라고 하는 거대한 몬순 풍토의 영향 아래 불교는 인도의 전통적인 농경생활 양식들을 많이 흡수, 수용하여 후래의 가장 세련된 불교 업설을 발전시켜 나갔다. 그러한 농경사회의 생활 질서에서 창출된 철학체계가 고 우파니샤드의 한 자료에 나온다. 우주의 태초엔 유뿐이었는데 그 유에서 화가 유출하고 화에서 수가 유출하고 그 수에서 음식이 유출하여 여기서 만물이 전개되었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식물은 비에서 생성하고 비는 제사에서, 제사는 동작에서 생성한다. 고 하여 위의 대우주론적인 설명이 여기서는 소우주론적인 차원으로 적용되어 나간다. 이는 자연의 유전처럼 인간의 업이 윤회하는 아주 원시적 형태이다. 마치 자연의 물리적 현상을 인간의 제사 행위와 비견하여 동일 범주로 보고 있는 체계는 곧 인간의 생존 방식이 어디까지나 음식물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인도적 전통을 이어받아 불타의 제자 판도라바라드바자 존자는 이 몸은 음식에 의해서 생존한다고 읊었다. 이 언표는 초기 불교의 전형적인 명제에 속한다. 하나란 무엇인가? 일체 중생은 음식물에 의해 생존한다. 고 한 일체 중생 연식 생존이 그것이다.
이와 같이 음식 대신 불교에서는 아라하라고 씁니다. 이 음식을 매개로 하여 인간이 업과 윤회가 다루어지고 있음을 볼 때 인간이 소우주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하는 과제를 종교윤리학적으로 불교는 심층적 분석을 시도하면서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것이다. 지역에 따라 생존 형태가 다르듯이 중생은 사람 세계나 천상에 나기도 하고 혹은 지옥, 아귀, 축생의 세계에 나기도 한다. 이러한 과정은 3세를 거쳐 이행되거니와 음식물로 인해 생존하는 인간 존재의 갖가지 존재 방식을 사회심리학적으로 묘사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지옥이란 인간의 생존이 고통스러운 곳이며 아귀란 배고픈 것, 축생은 무지와 공포가 충만한 곳이다. 이에 비해 인간은 고통과 기쁨이 섞여 있는 곳이요, 천상은 임시로 기쁜 곳이다. 이때 인간계를 보통 인간 세계로 보면 인간 이하의 세계는 지옥, 아귀, 축생이 되겠고 상대적으로 인간 이하의 세계가 사라진 세계는 다름 아닌 천상이 된다고 할 것이다. 업의 윤회 양식을 사회심리학적으로 조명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이 소위 인간 삶의 5도 윤회설이요, 진의입니다. 물론 여기에 아수라도가 첨가되어지지만 이는 후세에 발달된 교학체계에서 있었던 일이요, 원래는 이 다섯 가지였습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생존 형태를 유전하는 것이 인간의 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다섯 가지의 생존 형태는 영구히 유전하는 결정적 구조인가? 아니다. 불교는 이러한 삶의 구조 방식을 근본적으로 부정한다. 즉 인간의 부정적인 측면의 인간의 올가미와 굴레들을 모조리 부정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로 폐악의 윤회를 벗어나자는 것이다. 그것이 곧 해탈이다. 다시 말하면 해탈은 축생, 아귀, 지옥의 세계가 인간 천상의 세계가 됨을 의미한다. 따라서 최소한 삼악도를 극복하는 그것이 인간 존재의 해탈이 된다고 보겠다. 그러므로 이 다섯 가지 유전도는 항구적일 수 없으며 매우 가변적인 삶의 형태에 지나지 않는다. 모두 변하기 때문이다. 재행무상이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업은 그러한 윤회와 해탈의 과정을 윤회하는가? 업에 의해 인간 삶이 유전한다고 하는데 그 업은 어떠한 작용과 기능 및 양식으로서 윤회, 해탈을 가능하게 하는가?
불교의 업이 현대적으로 갖는 인간성 회복의 한 교량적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불교의 업설을 원리적으로 전개 설명하고 다시 재해석해 놓았다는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 불교의 전체적인 교설이 뜻하는 바에 묵시적 의미를 찾게끔 나름대로의 성의를 쏟았다. 업에 관한 새로운 인식을 위한 실론으로서 내놓은 것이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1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3시간씩 해서 서울 동방문화대학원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성북구 성북로 28길 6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록은 3, 4월에 1학기 등록을 받고 8, 9월에 2학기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등록 신청은 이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